오늘의 십 분 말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 절부터 십구 장 십 절까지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십팔 장에서 우리는 세 부류의 애통을 살펴봤습니다. 이 땅의 왕들, 상인들, 그리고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왜 슬퍼했을까요? 바벨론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무너지자 이들은 자신들이 누리던 이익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들의 애통은 회개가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들의 애통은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참된 슬픔이 아니라 철저히 자기 중심적인 슬픔이었습니다. 자신의 욕심이 꺾인 것에 대한 안타까움일 뿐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바벨론을 단순한 나라 이름으로 쓰지 않습니다. 바벨론 또는 음녀는 시대마다 다른 형태로 나타나는 악의 세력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 슬픔이 반전됩니다. 화 있을지어다라는 말이 할렐루야로 바뀝니다. 하나님은 왜 이 장면을 요한에게 보여주셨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에게도 이 장면을 읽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고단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 확신이 믿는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재림이 기쁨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직 이 땅에 너무 깊이 매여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나라보다 이 세상의 유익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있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심판 앞에서 기뻐하라고, 찬양하라고, 증거하라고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심판과 구원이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복음에는 심판도 있고 구원도 있습니다. 이 둘은 나뉠 수 없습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믿는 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이유는 바로 구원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인간적인 복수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 온전한 의로움이 드러나는 데에서 오는 기쁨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이 힘겨운 날일지라도 기쁨으로 인내하며 감사함으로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움이 이 세상 끝날에 완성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의 잔치에 초대된 사람이라는 걸 기억합시다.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그 날을 함께 기대하면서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을 향한 완전한 멸망이고, 두 번째는 할렐루야 찬양의 코러스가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바벨론의 멸망부터 보겠습니다. 십팔 장 이십 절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이십 절에서 누가 말하는지 화자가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즐거워하라는 명령이 들립니다. 그 대상은 하늘에 있는 존재들, 성도들과 사도들, 선지자들입니다. 우리는 앞서 살펴본 본문에서 바벨론의 멸망을 애도하는 장송곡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슬픔과는 반대되는 외침이 들립니다. 즐거워하라, 즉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심판을 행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이십 절에서 명확하게 밝힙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악에 대한 보복 차원의 기쁨이 아닙니다. 완전한 심판이 와야 완전한 구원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완전한 심판이 와야 완성된 구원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부터는 바벨론이 멸망하는 장면이 구체적으로 묘사됩니다. 여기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결코 다시는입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의 심판이 되돌릴 수 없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돌이키게 하기 위한 심판입니다. 두 번째는 심판의 완성입니다. 지금 이 장면은 두 번째 심판의 완성 장면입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힘센 천사, 곧 하나님의 일을 맡은 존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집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큰 성 바벨론이 이와 같이 던져질 것이고 다시는 보이지 않게 될 것이다. 이십이 절에는 더 자세한 장면이 나옵니다. 노래하던 사람들의 소리가 사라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쾌락을 위해 부르던 노래들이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케이팝도 그날엔 사라질 것입니다. 기술자들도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자기 이익만을 위해 사용한 사람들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또 맷돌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됩니다. 맷돌 소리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데 필요한 생계의 기본 소리입니다. 그마저도 멈춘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는 등불의 빛도 사라진다라고 말합니다. 등불은 사람들이 밤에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그 등불조차 사라질 것입니다.
결혼식도 멈출 것입니다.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누리던 기쁨과 축제 모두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멸망의 이유가 두 가지로 정리됩니다. 하나는 이십삼 절 끝부분입니다. 바벨론은 복술, 즉 마술을 말하는 것이지만 거짓된 가르침으로 온 세상을 미혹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눈과 마음을 속였습니다. 다른 하나는 이십사 절입니다. 믿는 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힘과 권력을 이용해 억압하고 사치를 누렸습니다. 바벨론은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닙니다. 인간의 존엄을 짓밟고 정의를 외면한 사악한 체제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 구원의 시작이라면 오늘 나는 어떤 삶의 태도로 그 마지막 날을 준비해야 할까요? 두 번째 본문은 할렐루야 찬양의 코러스가 터지는 장면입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일 절에서는 하늘에서 들려오는 기쁨의 외침이 먼저 나옵니다. 허다한 무리가 할렐루야를 외치며 선포합니다. 일 절에 보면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선포합니다. 이 찬양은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승리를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이 본문에는 두 개의 할렐루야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구원의 할렐루야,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심판의 할렐루야입니다. 이 둘은 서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구원과 심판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함께 붙어있는 복음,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의 종들의 피를 그들의 손에 갚으셨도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첫 번째 할렐루야의 배경입니다. 삼 절에서는 두 번째 할렐루야가 울려 퍼집니다. 이때 등장하는 표현 하나가 눈에 띕니다. 바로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입니다. 이 연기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완전히 멸망한 바벨론 위에서 피어오르는 연기입니다. 이 모습을 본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하나님께 경배하며 다시 외칩니다. 사 절에 보면 아멘, 할렐루야입니다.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은 하늘에서 들려오는 또 다른 음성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종들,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두 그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찬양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는 고백입니다. 육 절에 보면 전능하신 주 하나님이 통치하시도다. 칠 절로 넘어가며 이제 찬양은 절정에 이릅니다. 바로 어린 양의 혼인 잔치입니다. 이 장면은 요한복음 이 장과 연결해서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예수님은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첫 기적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그 당시 포도주는 결혼식의 기쁨을 상징했고 그 책임은 신랑에게 있었습니다. 신랑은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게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엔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그 기쁨을 다시 회복하시려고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결혼식은 여성 신부 중심입니다. 하지만 하늘나라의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 되신 어린 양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칠 절은 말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니. 우리는 아내가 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 대답은 기쁨으로 인내하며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바벨론 한복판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오심을 준비한 사람들, 즉 기쁨의 인내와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팔 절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신부의 옷을 입게 됩니다. 그 옷은 아무 옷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은혜로 입혀주시는 구원의 옷이 됩니다. 그 옷이 바로 신랑이 신부에게 주는 사랑의 증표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천사는 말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 복은 절대 놓쳐선 안 되는 복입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어떤 물질적 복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관계의 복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 그것이 참된 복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 중요한 교훈, 가르침 하나가 나옵니다. 요한은 천사의 말을 듣고 천사를 향해 경배하려 했지만 천사는 말립니다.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나에게 찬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덧붙입니다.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다라고 말합니다. 요한의 사명은 오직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예언도 말씀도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화 있을지어다에서 할렐루야로 바뀌는 전환점입니다. 장송곡이 끊기고 기쁨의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무엇이 이 전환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있습니다. 그분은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이 기쁨은 단순한 복수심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고 구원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구원과 심판을 함께 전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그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구원만 말하면 반쪽짜리 복음이고 심판까지 말해야 온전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 복음이 완성되기까지 우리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고달픔과 기쁨이 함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라. 왜냐하면 우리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날을 위해 완전한 기쁨을 준비하시고 계십니다. 그분은 다시 오실 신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부된 자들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기쁨으로 인내하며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세상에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우리의 자리입니다. 하루하루의 피곤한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그 잔치에 초대받은 자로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거룩한 신부처럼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는 여전히 바벨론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된 날들이 이어지지만 예수님의 초청하신 구원의 잔치를 바라보며 기쁨으로 인내하고 거룩한 삶으로 준비하는 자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온 맘 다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